안녕하세요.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앞에 개가 짖는 대로 따라 짖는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중국 역사 왕조시대에 목숨을 내놓고 개혁을 부르짖다가 죽음을 맞이한 대표적인 개혁가는 이탁오입니다. 이탁오는 명나라의 유교적 권위에 맹종하지 않고 자아중심의 혁신사상을 제창한 유학의 이단자였습니다. 금욕주의와 신분차별을 부정하고 남녀평등을 주장했습니다. 육십이 세에 삭발하고 이단자임을 자처하고 불교에 심취했습니다. 혹세무민의 죄로 감옥에 갇혔으며 목숨을 걸고 시대사상의 질곡에 저항하며 칠십육 세에 머리카락을 자르고 칼로 목을 그어 자결을 했습니다. 그는 박식하고 냉철해 자신이 진리라고 생각하면 죽어도 굽히지 않는 반골 기질을 타고난 사상가였습니다. 그의 사상과 저항정신을 표현한 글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성인의 가르침이 담긴 책을 읽었지만 그 내용이 무엇인지 잘 몰랐다. 난쟁이가 광대노름을 구경하다가 사람들이 잘한다고 소리치면 따라서 소리 지르는 격이다. 나와 오십 이전까지 정말 한 마리 개에 불과했다. 앞의 개가 그림자를 보고 짖으면 나도 따라서 짖어댔던 것이다. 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탁오는 천오백이십칠 년 중국의 풍남 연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 밑에서 논어를 배웠습니다. 열두 살 때 논어의 채소를 가꾸는 법에 대해 묻는 번지를 소인이라고 한 공자를 비판했습니다. 이십육 세에 향시에 급제하여 관직에 나아갔습니다. 부친의 사망으로 관직을 그만두고 장례를 치르고 가족과 칠 명의 동생을 부양했습니다. 그 후 오십사 세에 복직을 요청받았으나 조상과 일족을 위하여 이십오 년간 관직 생활을 했습니다. 더 이상 개처럼 따라야 하는 관직에 나가지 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탁오는 황안의 부호인 경정리의 집에 거하면서 본격적인 독서와 저술 활동을 했습니다. 명나라의 공자 사상은 국가 이념이었으며 공자는 최고 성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탁오는 교조화된 공자와 주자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무릇 육경이나 공자 맹자는 사관이 지나치게 추켜 세워 숭배한 말이거나 신화된 자들이 참여한 말들에 불과하다.
그렇지 않다면 흐릿한 문하생이나 멍텅구리 제자들이 제멋대로 자기 소견에 따라 써놓은 것이다 라고 경서를 비판했습니다. 이탁오는 육십이 세에 삭발을 하고 불문에 들어갔습니다. 세간의 일은 절대 관여하지 않겠다며 오직 생사의 이치를 밝히고 진리를 찾는 길을 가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가 불교에 심취할 때에 혹독한 여름 더위를 넘기고 나면 바로 용호로 들어갈 작정이다. 그곳에서는 오직 서방정토만을 주장하고 서방정토로 가는 공안만을 연마하며 앞으로 더 이상은 소학생처럼 묵은 종이 뭉치나 뒤적이는 짓거리는 하지 않을 것이다. 참선이 큰 일이기는 하나 끈기가 약하지 아니하면 능히 해낼 수 있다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천육백이 년 장문달이 황제에게 올린 상소로 이탁오는 탄핵되고 말았습니다. 죄목은 벼슬을 한 유학자가 머리를 자르고 성녀가 되어 못된 서적을 간행했다. 공자를 비롯한 역사적 위인에 대한 시비를 뒤엎었다. 관원문으로 남녀의 벽을 무너뜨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이탁오는 칠십육 세 심부름하는 사람을 불러 삭발을 하도록 하고 그 칼을 빼앗아 자신의 목을 찔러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의 분서 여섯 권, 속분서 다섯 권, 장서 육십팔 권과 속장서 이십칠 권 등 많은 저술을 남겼습니다. 이들 저술은 황제의 명으로 금소로 지목되어 불태워졌습니다. 그러나 새 세상과 개혁을 꿈꾸는 사람들에 의하여 은밀히 전해왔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허균, 정약용, 이건창 등 권위와 통념을 거부하는 학자들에 의하여 연구되고 전래되어 왔습니다. 개혁을 외쳤던 사람들은 목숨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 시대는 성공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정신과 사상은 장차 반드시 부활하게 됩니다. 역사는 개혁을 외치다 맞아 죽는 자들의 피를 먹고 발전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광대를 보고 소리치고 그림자를 보고 개가 따라 짖듯 하는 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난세가 극점에 도달해도 지금은 구세를 위해 목을 내놓는 의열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의열사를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